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어, 맡겨놔 주십시오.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어, 맡겨놔 주십시오.
네, 간. 준비됐습니다.
금이 부족, 금이 부족, 금이 부족합니다.
네, 간다. 네, 맡겨두십시오. 알겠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맡겨두십시오. 준비됐습니다. 간다. 전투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뭘 해드릴까요? 맡겨놔 주십시오.
네, 간다. 준비됐습니다.
금이 부족, 금이 부족합니다.
뭘
금이
네, 알겠습니다.
해드릴까요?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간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간다. 준비됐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대기 중입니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예. 어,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대기 중입니다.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맡겨두십시오. 대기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어, 맡겨놔 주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맡겨두십시오. 준비됐습니다. 맡겨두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팜이 부족합니다.
예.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준비됐습니다. 맡겨두십시오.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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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맡겨두십시오. 네. 간다. 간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간다. 간다. 네. 간다. 대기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간다. 맡겨두십시오. 준비됐습니다. 간다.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네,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뭘 해드릴까요? 주십시오.
네, 간다. 대기 중입니다. 준비됐습니다.
팜이 부족합니다.
대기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간다. 네, 알겠습니다. 네, 맡겨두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어, 맡겨놔 주십시오.
대기 중입니다. 맡겨두십시오.
팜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네, 간다. 네, 알겠습니다.
완료.
맡겨두십시오. 전투 준비 알겠습니다. 간다. 맡겨두십시오. 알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준비 맡겨두십시오. 대기 중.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네, 간다. 대기 중입니다. 간다.
뭘 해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되어 있습니다.
철이 부족합니다.
주십시오. 어, 맡겨놔 주십시오. 예. 어, 맡겨놔 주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전투 준비 맡겨두십시오. 알겠습니다. 맡겨두십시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맡겨두십시오. 알겠습니다. 간다.
기다렸습니다. 네, 기다렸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그곳에 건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맡겨두십시오.
예. 뭘 해드릴까요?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뭘 해드릴까요?
어, 맡겨놔 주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마나가 부족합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마나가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뭘 해드릴까요?
대기 중입니다. 맡겨두십시오. 공격! 대기 중입니다.
뭘 해드릴까요?
대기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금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오, 백병전 대형으로.
뭘 해드릴까요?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지친 자는 우리가 돕는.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병전 대형으로. 준비됐습니다. 알겠습니다. 지 마라. 준비됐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대기 중입니다. 간다. 보통 도끼가 아니라
지친 자는 우리가 돕는.
화살은 충분합니다.
예, 어, 맡겨놔 주십시오.
준비됐습니다.
금이 부족, 금이 부족, 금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맡겨두십시오. 완료. 맡겨두십시오.
뭘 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뭘 해드릴까요? 예.
네, 준비됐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기다려. 화살은 충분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살은 충분합니다.
알아들었다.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뭘 해드릴까요?
오, 놈들의 목을 쳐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간다. 놈들의 목을 쳐라. 목을 쳐라. 병전 대형으로 대형으로 놈도 살려두지 마라.
금이 부족합니다.
뭘 해드릴까요?
놈들의 목을 쳐라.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간다. 알아들었다. 병전 대형으로. 병전 대형으로. 준비됐습니다. 알아들었다. 놈도 살려두지 마라. 알아들었다. 놈들의 목을 쳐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병전 대형으로. 놈들의 목을 쳐라. 보통 도끼가 아니라. 네. 알아들었다. 차렷. 준비됐습니다.